법무법인 유한산우의 수석변호사 임부혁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법무법인 유한산우는 기업자문, 형사, 민사, 행정, 국제법률자문 등을 업무로 하는 국내 최고 로펌 중에 하나이며 현재 서초와 송파 두 군데의 사무실을 두고 있습니다. 저희 법인은 변호사 이십 명을 비롯한 삼십 명의 전문가들이 함께하고 있고요. 실력 있는 변호사님들과 각 분야의 전문가들을 적극적으로 영입하면서 빠르게 성장하여 올해는 법인의 규모가 더욱 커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조직적이고 체계적인 기업 관련 법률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저희 법인은 원스톱 기업 자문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법무센터를 운영하고 있고요. 기업법무센터는 판사, 검사 경력 있으신 변호사와 미국 변호사, 금융기관 임원 등 기업법무 분야에서 수십 년간 다양한 실무 경험을 갖춘 전문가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산우의 기업법무센터는 회계법인, 세무법인 등과의 협업을 통해 고객에게 최적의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피, 코스닥 기업, 지방자치단체, 의료기관, 재건축조합을 비롯한 각종 금융기관, 그리고 여러 중소기업의 법률 자문을 맡고 있습니다. 법무법인 유한산우라는 브랜드가 널리 알려지고 있는 것 같아 감사하고 기업 법무의 여러 성공 사례들과 함께 산우의 브랜드 가치가 올라간 것 같아 기쁘게 생각합니다. 큰 상을 주신 중앙일보 관계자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전하며 저희 법무법인 유한산우는 앞으로도 의뢰인들께서 만족하실 수 있는 높은 품질의 법률 서비스를 제공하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